녹화 시작! 자, 오늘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변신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컬렉션 일단 보면은, 일단 변신 컬렉션 보면 저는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많이 안 뽑았긴 다른 사람들 보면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단 삼 차 한번 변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들어가서 변신 뽑기. 오늘 오만 이천 다이아 한번 여기다 영혼 한번 붙여볼게요. 갑니다. 제발 오늘 활경비 형님들 진짜 활경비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비제이들 중에 저만 지금 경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백오십만 원으로, 물론 총 백오십만 원 한 건 아니지만 오늘 백오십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여기서 변, 번개는 근데 솔직히 처음에 의미가 없긴 한데 일단 초반부터 좀 간을 봐야 돼요. 진짜 오늘 지금 대포일섭 하고 있는 형님들이 계시다면은 진짜 제가 오늘 여기서 좀 멘트가 좀 떠줘야 되지 않나. 멘트가 좀 떠서 좀 여기서 좀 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솔직히 이게 조합으로 가면 안 돼. 여기서 떠야 돼. 여기서 떠야 됩니다. 조합으로 가면 힘들어집니다. 파란색. 아, 저 여기서 진짜 남들은 잘 나오더라고. 우르르 캉캉은 여기서 하는 게 아니야. 가자. 떠라. 떠라. 멘트 하나만 가자 진짜. 오늘 멘트 하나 가야 돼 진짜로. 멘트 하나만 갑시다 형님들 진짜. 아덴 저녁에 한번 울려줍시다. 사또 누군가의 유튜브 비제이 사또에게 경비병 활이 영자 형님 한번 도와주세요. 진짜 방송 좀 살게. 레전드 영상 하나 찍어보자. 그래도 일단은 뭐 녹색 세 개 정도만 떠주면 나쁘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인정하나요? 아, 너무 급하게 하면 존나 안 뜨는 것 같아. 찬찬히 해야 되겠어. 혜성이 형님, 카카오티비도 되는데 형님, 유, 유튜브도 충전해서 쏠 수 있습니다. 유채 됩니다 형님. 유튜브도. 어, 너무 안 뜨네요. 오케이! 아, 존나 깜짝아. 어, 오케이. 일단 실버나이트 하나 나쁘지 않아요. 그죠? 파란색 정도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 진짜 오늘은 변신 컬렉션 뽑아야 돼요 진짜. 저 진짜 변신 너무 안 걸려요 이거. 자, 일단은 현금 백오십만 원, 재도전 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진짜 오늘 제발 활 하나만 뽑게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 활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활경비 제발 활경비. 아, 번개 오질나게 치는데 왜 안 주냐고. 활경비, 활경비, 활경비 한 번만 주세요 진짜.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아, 번개가 진짜 다 가라야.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주십시오. 아, 아, 진짜 하나 주라. 진짜 하나만 주라. 인생 거꾸로 가기 싫다. 인생 거꾸로 가기 싫다. 이쯤 돼서 이쯤에서 하나 떨어주라. 이쯤에서 하나 떨어져 주라. 활경비? 활경비? 다크엘프 이런 거 말고요. 아, 한번 나와주라 진짜. 택진이 형님, 저도 진짜 싸게 한번 나오게 해주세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돈 얼마나 써야 됩니까? 헬바인이나 헬바인이 활인데 경, 경비보다 옵 좋다고요? 헬바인이든 경비든 솔직히 아무거나 뽑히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뭐 지금 솔직히 똥오줌 가릴 때가 아니라서. 아, 경비병 좋아요. 아, 그리고 활, 활경비 그래도 하이네 경비병 하나 파란색 카드 정도는 좋고. 저는 근데 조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떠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떠줘야지 의미가 있지. 조합으로 가면 진짜 힘들어. 조합까지 가도 얼마 몇 개 하지도 못할 거고. 구만 원짜리에서 골든 데스나이트 나왔는데 이거 진, 운 존나 좋은 거지. 로또 사세요? 아, 번개 이렇게 쳐대는데 왜 안 주냐고. 하나 주라 진짜. 주라. 하나만 주라. 열심히 할게. 아, 유튜브 레전드 영상 하나 찍어보자 진짜. 레전드 영상 하나 찍어보자 진짜. 한번 가보자. 하나만. 파란색이라도. 파란색이라도. 하나만. 와, 실화냐 이거? 야, 씨. 아, 실화입니까 이거 진짜? 오, 씨. 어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잉? 좋아잉? 잠깐만. 채팅 한 번만 다시 쳐주고.
가자. 아, 진짜 한번 나와주라 진짜. 아, 나와주라 진짜 한번. 아, 좀, 아, 진짜 좀 전체 한번 올려보자 진짜. 아, 누군가에게 떴다 이거 한번 나도 한번 올려보자. 아덴월드에. 난 왜 안 주는 거냐? 한 번만 주라 진짜. 아, 오늘도 방송 튕겨가지고 시청자 멸망당하고 지금 이렇게 방송하고 있고 진짜. 와! 아, 씨발 창이야! 와, 혜성이 형님 십만 원 후원! 와! 와, 십만 원 후원! 혜성이 형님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우리 혜성이 형님. 근데 이게 왜 창이야, 활이 아니고. 아, 아니 이게 왜 하필 창이야. 아. 와, 진짜 뭡니까 이거. 아, 진짜. 아, 뭐냐? 아, 아, 진짜 뭐야 이거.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사이아의 활도 만들었는데 나 겁 먹겨 형들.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하나만 나오게 달라고 했더니 창이 나왔어. 아, 아, 우리 혜성이 형님 진짜 쿠키로 이천 개 유튜브에서 십만 원 후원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니 형님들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검, 이거 검은 껴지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 검 벗겨지는데? 아, 렙업, 아, 렙업은 검 끼고 해도 상관없긴 한데. 아, 이거 뭐야. 아, 아, 검 착용 가능하다고요? 아, 이제 검요정 해야 되나, 이거 진짜. 아, 씨. 검을 근데 뭘 쳐야 돼? 한손검 쳐야 된다며. 뇌신검은 만들어야 되겠네, 최소. 아, 레이피어 만들면 되나, 그냥? 레이피어 끼면 되겠구나. 아, 이거 진짜 멘탈 나가네, 진짜. 아. 미스릴 단검 끼는, 미, 아, 한손검 껴야 된다 그랬지? 불요정은. 레이피어 껴야 되는 거지. 아, 진짜 나왔는데 이게 뭐냐고. 아, 진짜. 아, 진짜 나왔는데. 아, 아, 씨. 더 해야 되겠지? 아, 이거 내가 볼 때 한 번 나와서 두 번 안 줄 것 같은데? 아, 이거 두 번은 안 줄 것 같은데, 이거. 아, 지금도 솔직히 되게 잘 뜬 건 맞아요. 말 잘 떴는데. 아, 근데 저는 요정인데 이게 뜨면 어떡하냐고요. 아, 요정인데 이게 뜨면 뭐하냐고요, 지금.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불요정이 지금 땡신블레이즈 하나 있지, 형들. 버닝 웨폰도 팔아? 버닝 웨폰이랑 땡신블레이즈 둘 다 파나요? 와퍼 한 개. 아, 불요정 해야 되나? 아, 이거 버닝 웨폰 하나 파는 거야? 아, 씨. 아, 활경비 떴으면 진짜 대박인데, 진짜. 아.
어... 나쁘지 않아요, 그죠? 파란색 정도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 진짜 오늘은 변신 컬렉션 뽑아야 돼요, 진짜. 저 진짜 변신 너무 안 걸려요, 이거. 자, 일단은 현금 백오십만 원, 재도전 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진짜 오늘 제발 활 하나만 뽑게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 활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활경비 제발, 활경비. 아, 번개 오질나게 치는데 왜 안 주냐고. 활경비, 활경비, 활경비 한 번만 주세요, 진짜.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아, 번개가 진짜 다 가라야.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주십시오. 아, 아, 진짜 하나 주라. 진짜 하나만 주라. 인생 거꾸로 가기 싫다. 인생 거꾸로 가기 싫다. 이쯤 돼서 이쯤에서 하나 떨어주라. 이쯤에서 하나 떨어져 주라. 활경비? 활경비? 다크엘프 이런 거 말고요. 아, 한번 나와주라 진짜. 택진이 형님, 저도 진짜 싸게 한번 나오게 해주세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돈 얼마나 써야 됩니까? 헬바인이나 헬바인이 활인데 경치, 경비보다 옵 좋다고요? 헬바인이든 경비든 솔직히 아무거나 뽑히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뭐 지금 솔직히 똥오줌 가릴 때가 아니라서. 아, 경비병 좋아요. 아, 그리고 활, 활경비 그래도 하이네 경비병 하나, 파란색 카드 정도는 좋고. 저는 근데 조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떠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떠줘야지 의미가 있지. 조합으로 가면 진짜 힘들어. 조합까지 가도 얼마 몇 개 하지도 못할 거고. 구만 원짜리에서 골든 데스나이트 나왔는데 이거 진, 운 존나 좋은 거지. 로또 사세요? 아, 번개 이렇게 쳐대는데 왜 안 주냐고. 하나 주라 진짜. 주라. 하나만 주라. 열심히 할게. 아, 유튜브 레전드 영상 하나 찍어보자 진짜. 레전드 영상 하나 찍어보자 진짜. 한번 가보자. 하나만. 파란색이라도. 파란색이라도. 하나만. 지금 이렇게 방송하고 있고 진짜.
와! 아, 씨발, 창이야! 와, 혜성이 형님 십만 원 후원! 와! 와, 십만 원 후원! 혜성이 형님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우리 혜성이 형님! 근데 이게 왜 창이야, 활이 아니고! 아! 아니, 이게 왜 하필 창이야! 아! 와, 진짜 뭡니까, 이거! 아, 진짜. 아, 뭐냐? 아! 아, 진짜 뭐야, 이거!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사이아의 활도 만들었는데! 나 검 먹겨, 형들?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하나만 나오게 달라고 했더니 창이 나왔어. 아, 아, 우리 혜성이 형님 진짜 쿠키로 이천 개 유튜브에서 십만 원 후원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니, 형님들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검, 이거 검은 껴지는 거예요? 아, 씨, 이게 뭐야, 이게. 이거 검 벗겨지는데? 아, 렙업, 아, 렙업은 검 끼고 해도 상관없긴 한데. 아, 이거 뭐야. 아, 아, 검 착용 가능하다고요? 아, 이제 검 요정 해야 되나, 이거 진짜. 아, 씨. 검을 근데 뭘 쳐야 돼? 한손검 쳐야 된다며. 뇌신검은 만들어야 되겠네, 최소. 아, 레이피어 만들면 되나, 그냥? 레이피어 끼면 되겠구나. 아, 이거 진짜 멘탈 나가네, 진짜. 아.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사이아의 활도 만들었는데 나 검 먹겨 형들? 와, <laughs> 야, 미치겠다 진짜. 아, 하나만 나오게 달라고 했더니 창이 나왔어. 아, 아, 우리 혜성이 형님 진짜 쿠키로 이천 개 유튜브에서 십만 원 후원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니 형님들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검, 이거 검은 껴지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 검 먹겨지는데? 아, 렙업, 아, 렙업은 검 끼고 해도 상관없긴 한데. 아, 이거 뭐야. 아, 아, 검 착용 가능하다고요? 아, 이제 검 요정 해야 되나 이거 진짜. 아, 씨. 검을 근데 뭘 쳐야 돼? 한손검 쳐야 된다며. 뇌신검은 만들어야 되겠네 최소. 아, 레이피어 만들면 되나 그냥? 레이피어 끼면 되겠구나. 아, 이거 진짜 멘탈 나가네 진짜. 아, 미스릴 단검 끼는, 미, 아, 한손검 껴야 된다 그랬지? 불요정은 레이피어 껴야 되는 거지. 아, 진짜 나왔는데 이게 뭐냐고. 아, 진짜. 아, 진짜 나왔는데. 아, 아, 씨. 더 해야 되겠지? 아, 이거 내가 볼 때 한 번 나와서 두 번 안 줄 것 같은데. 아, 이거 두 번은 안 줄 것 같은데 이거. 아, 지금도 솔직히 되게 잘 뜬 건 맞아요. 말 잘 떴는데. 아, 근데 저는 요정인데 이게 뜨면 어떡하냐고요. 아, 요정인데 이게 뜨면 뭐하냐고요 지금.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